자, 주인분거는 아, 우리가 빠져가 돌려야 되는구나.
예, 상일님 이거 100만원 충전하셨고요.
상점.
만약에 부족하면은 더 한다고 하시긴 하는데,
네. 아니요, 여기에서 우리가 최대한 뽑아봐야죠.
그러니까 그거 못 뽑으면 진짜 그거는 상일아 나 말해 사람 새끼 아니야.
그렇지. 아이, 까비 한 번 더 빠르게 돌려봐. 빠르게 돌리면 얘네가 버그성으로 12개 또 이거 한 번 딱 떴으면 깔끔한 건데.
야, 이 새끼야, 너는 이 새끼야. 이거
주인공 바우처 한 번 더 써가지고 조금 더 할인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자, 받은 다음에 요거 돌리면서 31번 눌러주고요. 쌩까지가 놓는구나. 확인이요. 앞으로 그냥 쌩 까야 되겠다.
너 지금
만살에 구레나루 잡히네. 괜찮습니다. 뭐 30대도 잡혔고요. 지금 잡히는 거.
아직 어리네.
아,
야, 근데 나 이제 알았어, 상일아. 이게 4개의 SS 먹었다고 우리가 보통 이제 빠지잖아.
네. 빠지죠?
그러면 결국에는 조금 손해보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
네.
그러니까 1등을 못 먹었을 때가 가장 좀 안타까운 현실이더라고.
아, 그냥 잔바리보다는 그냥 묵직하게 하나 먹는 게 낫다. 아, 그 얘기를 하시는 거구나.
예.
오케이, 2등. 아, 뭔가 주인공은 자꾸 네 번째 계속 먹긴 하는데.
야, 그래도 지금 1등 먹은 거나 마찬가지야.
그렇죠. 12번 만에 지금 1등 먹은 거야, 그럼 결국에는.
할 줄도 아세요, 에블리? 네.
오케이, 또!
와! 야, 너 잽잽으로 계속 간다?
그러니까 나 어퍼컷 한 방은 없긴 한데, 잔바리로다가.
가늘고 가늘고 길게 가는 스타일?
원래 인생 모토긴 한데, 가능을.
가자.
오케이! 또 먹어가지고 리셋 한번 눌러주고요. 자, 잔바리로 계속 옵니다. 티끌모아 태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다시 한번 또 모서리에서 오케이! 두 번 만에 또 2등! 좋다, 좋다. 잽잽이 스타일로 계속 가봐. 1번 안에 지금 1등 먹어야지만 우리가 100만원에 어쨌든 먹는단 말이야. 아하, 이런 거 말고.
아까 봐봐. 이렇게 1등을 못 먹으면 결국에 완판각이 한번 오는데 그게 존나 빡세. 그러니까 이거 극복 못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 왜냐면 이거는 알고리즘에 엉킨 거야.
<laughs> 알고리즘이 넘버 3 1.
그러니까 맞지? 내가 그냥 하는 말 아니지. 내가 아까 불안하다고 했던 게 그거야. 계속 네가 꼬다리 먹고서 지금 꼬다리, 그러니까 메인을 안 먹고 피자에서 네가 자꾸 빵 조각 계속 옆에 거만 먹고 있는 거야.
<laughs> 거기 맛있어. 되면
야, 뿌꾸야, 아구리만 털지 말고 직접 흐름 한번 끊어보자. 아, 알겠습니다. 자, 나와봐. 내가 일단 이건 아구리만 터는 게 아니라,
<laughs> 야, 여기서
예, 제가 한번 여러분들 끊어보겠습니다. 혹시 의심하시는 분이 한 분 정도 계시는데, 아까 전에,
계속 도망, 왜 데미지가 나 지금? 오케이.
아, 됐다. 와, 끊었다! 끊었다! 끊었어!
그 생각 왔죠요? 내 이거 1등 한번 빨리 먹어야 돼, 그러면.
11개 남은 게, 아, 잠깐만.
다섯 개 가능해.
15개에서 나 한번 해볼게.
이건 가능해.
쌌어.
잽! 하나? 1등! 밑장 빼려다가 조졌네. 그러니까요. 홀랑 묶여 먹으려다가.
야!
야! 지금 먹으면요. 딱 1등 하면 돼, 형. 1등이면 돼, 무조건. 1등이면.
44! 싸!
야! 어? SS 39번?
아, 씨발 옆에 있는 놈 말 듣지 말걸. 아, 상일아.
예.
지금 너랑 나랑 쌍똥을 우리가
어? 아니요, 같이 싼 건 아니고 저는 대변을 잘 보고 있었어, 저는.
야, 이 새끼야, 네가 초반에 <laughs> 뭘 대변 뭐야, 가는 쿠폰 없어?
그럼 이번에 끝낼게요.
이제 없는 거야?
아, 쿠폰 다 사.
아, 오케이.
주이면 끝내겠습니다, 제가.
아,
어떻게든 끝낼게요.
너 믿음 가. 아, 상일을 왜 자꾸 아.
클릭하고 힌트 딱 다음 힌트다, 형. 다음에 오면 돼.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오, 얘일 확률이 A. 싸!
어, 잠깐 이러면 잠깐만. A 몇 개야? 하나 더.
됐다.
1등 아니면 진짜 형 확률 개 높아 이거.
S만 아니면 돼.
그치, 맞아. 진짜 S만 아니면 돼. 와, 그 어려운 걸 해내네. 딱 하나 더 돼, 딱 하나. 아, 이거 할인권이구나 어차피. 진짜 형 다른 거 없어. A만 먹어줘. A만 제발. TMB A만 먹어줘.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얘네는 B 흰급 이상이잖아. 그 얘는 C가 아니라는 뜻이잖아. 근데 얘가 B일 확률도 높아. 그치? 근데 힌트 까는 게 맞아, 이거 확률상으로.
그러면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저거 할 것 같아요. 32번 할 것 같아요.
왜요?
그러니까 이 사이각이니까. 사이니까.
그러면 이게 B일 확률이 높아. C, B, S지 바보야.
와, 나 이거 누가 봐도 저 B 같은데.
난 45!
나는 32.
너 이거 누른다?
예.
너 아니면 어떡할 거야?
아, 근데 뭔가 어차피 도전해낼 거면 나는 32번. 아니, 형의 믿음에 45번 가시던지요.
나를 믿는다. 나 비겁하지 않아! 역시.
오.
역시 씨발. 그래! 어, 뭐야? 잘못 교환했다. 뭐야? 9개 교환했다. 씨발 어떡해.
어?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이거 처음 봐가지고 나도 이거 상황을
형님 이거 한번 문의 한번 남겨보고 형님 만약에 안 되면 형님 제가 15개 질러놓을게요.
안 된다고 하면 11개가 더, 그죠? 이거 맞게 15개 더.
예, 11개 맞춰서 질러드리겠습니다 형님.
예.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형님?
홀석진님 감사합니다.
예. 아, 아까 상일이랑 그 개념 싸움 하다가 흥분을 좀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개념이 맞아가지고 아래 걸 눌렀어야 되는데 위에 걸 눌렀.
예, 형님.
유의사항에 적혀있음 안된다고.
아, 코인은 잘못 교환했습니다. 이미 교환이 완료됐을 경우 취소 및 복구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해보자, 형.
일단 해보고 나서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은,
해보자.
형이 그 상자에서 띄우면 된다.
야 근데 진짜 안 되는 거 아니야 상이라. 그냥 30% 띄워보고 만약에 안 되면 해드리자.
택시 운전사님 감사합니다.
아, 차라리 그냥.
안.
그럼 차라리 아무것도 돼.
아, 내가 볼 때 여기 봐봐. 아니 내가 보니까 사이즈가 지금 봐봐. 여기 적혀있어. 코인을 잘못 교환했어요. 이미 교환이 완료되었을 경우 취소 및 복구가 가능하지 않습니다라고 적혀있다. 내가 볼 때 이거 문의가 주말이야. 그리고 또 주말 지나서 좀 그래 된 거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맞다.
저 과감히 받으시죠? 띄우면 돼.
만약에 안 뜬다. 안 뜨면 내가 남은 거 채울게요 주인님.
띄우면 돼.
이거 예.
예, 6개 인간 뭐 우리가 채우면 되죠.
11개 더 채워가지고 쫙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돌파 가겠습니다.
아니, 35개까지 갖고 와서 같이 묶어볼까요? 어쨌든 우리가 상자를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얘랑 얘랑. 그래 상이라.
확률 높여. 어떻게든 계속 높여봐.
그래, 아주 좋은 의견인 것 같다. 아주 솔깃하네.
그래.
충신이다 충신. 자,
가자.
가보겠습니다. 30% 도전!
가자! 상자 먹으면 돼! 하나의 해프닝! 자, 간다, 이 상자!
야!
아,
<laughs> 여기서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만 15% 도전해서 뜨면
그만해라. 너 그럼 15개 충전해야 돼. 야, 너 9개 충전할게. 15개 가야 돼.
A few moments later.
제가 50만 원을 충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로 주인님의 계정에서 다시 15포인트를 모으려고 50만 원을 좀 질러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건 또 안 되죠 형님. 아까 상일 어디였어 번호?
저는 32번이었죠.
32번. 아, 둘 다 A였네.
똑같. 개념 싸움 할 필요가 없었네, 우리가. <laughs> 똑같았네.
저게 B여서 그냥 바로 한번 죽방 날렸어야 되는데.
<laughs> 개념 싸움 괜히 했어, 우리가.
아,
했어, 우리가.
끝!
1등? 그렇지!
그렇지.
1등!
네, 잠깐만요.
이야!
이러면 요거 하나 교환을 해서 아, 됐다. 1등 하나 먹으면 끝난다.
1등, 딱 1등 한 번. 1등. 1등!
A만 아니면 되는데.
1등!
아,
A라도 많이 먹어야 돼. 형, 진짜 찐막이에요, 찐막. 형. 아니다, 괜히.
아니야, 얘기해봐.
난 3번 같아.
3번?
삐삐 그 사이. 진짜 그 사이.
아니야.
뭔가 사이 같다, 진짜.
여기 진짜 아닌 것 같아.
야, 진짜 3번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형, 진짜 삐삐 그 사이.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
<laughs> 그 사이.
여기에?
예.
알았어, 그럼 믿어볼게. 야, 이 진짜 이 씨발 그냥 아무 얘기나 하지 말라 했지. 진짜 무슨 아까부터 이렇게 개념 싸움을 해.
아, 나 C만 뽑는 건가?
지가 진짜 C인 줄 알아 이 새끼가 이씨.
아, 근데 이제 그러면 힌트를 눌러야 되지 않을까요? 어때요, 형은?
지금부터?
네. 여기까지 왔으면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럼 9번? 싫어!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진짜 씨발 아까부터 의견을 왜 이렇게 내는 거야.
아, 근데 안 누를 수 없잖아, 또 그렇다고, 형, 이게.
의견을 왜 이렇게 내는 거야 아까부터 진짜.
제발 라스트.
설마 이거 A면 70만 원이다. <laughs> 진짜 씨발.
끝났다.
됐다.
아, 딱이다.
오케이. 네. 싸가지 없는 새끼 힌트 한번 더 주는 거 봐라.
와. 와. <laughs> 형, 잘 눌러.
아이리프에스님 애드벌룬 100개 감사합니다. 뿌꾸형 이거라도 보태 쓰세요.
자, 바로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짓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한방 라인 잡아서 상일아, 이거 셔플이 막혀있지?
예. 저는 셔플 맞는 것 같아.
Everybody shuffle it.
셔플 in.
상일이가 해봐.
제가 한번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새롭게 다시 한번 섞어볼게요. 자, 한번 섞어가지고 속여서이 아까 원더 08 우승하는 거 맞고, 나도 그럼 원더보이 한번 뽑아보자이. 원더보이. 근데 형 이거 1등 뜨긴 했. 여기서 내가 5강 7강 5강 7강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맞잖아. 이 이상 뽑으면 다 금카야 여러분들. 요거 한번 내가 여기서 혹시나 금카! 와씨. 그러면 얘랑 얘만 섞어봐. 이거 한번 놔두고.
미추가 근데 또 몰라요.
챔스더이.
GRU에서 수아레즈 띄운 다음에 주인분
코인이 뎀벨레 7카죠? 14죠?
이거는 근데 괜찮다.
이건 잘 떴다.
이거 원래 4조짜리 나오는 팩인데 항상.
그러니까요. 일단 살아났고 BP 먼저 받고 가겠습니다.
예예예, 우리 믹슈님 한번 쫙 쫙 쫙 쫙 쫙 쫙.
카우보이니 그 상황이 아닙니다.
GRU 12짜리로 한번 가보자 얘들아.
자, 주인분
이거 설마 우루과이에 스트라이커 나오냐?
우루과이 스트라이커. 오, 우루과이 프랑스 CA라.
프랑스만 아니면 돼. CD만 아니면 돼. 비에라만 아니면 돼.
<laughs> 이거 높아졌어요. 진짜 많이 떨어지겠다.
더 떨어졌잖아.
많이 떨어져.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높아지냐?
CA라.
여기서 하루 종일 나오는데 어떻게 높아지냐고.
그래도 주인분 뿌꾸형이 실수는 했지만 이게 또 70점 그냥 보너스 더 드셨다 생각하시면은 나쁘지 않은 그림이니깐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110조 이상 먹었고 항상 아마 주인님도 그래도 뭐 요건 사과 없이 저희가 아까 다 사과 드린 거 빼고는 그 이후에는 뭐 무난하게 가면 되지 않을까.
아까 합치면 더 훨씬 많이 먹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에 좋았잖아요, 그렇죠? 주인분이 카톡이 왔네요.
주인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분 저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하트는 왜 한 거예요?
주인분.
아, 주인분한테. 아, 감사합니다.